클로봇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로봇 주주님들, 심려가 크시죠? 제가 지금 로봇주들만 이렇게 올려놨는데 현재 클로봇은 맨 위에 있는 겁니다. 지금 오늘 어떻습니까? 72,000원 신고가를 터뜨렸어요. 장중에 15% 넘는 상승이 나오고 상승분을 다 반납했습니다. 자, 여기서 뭐 하셨어야 돼요? 그동안 제 영상을 꾸준하게 보신 주주님들이시라면 당연히 여기서 일부 팔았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제가 하는 방송은 뭐예요? 녹화 방송이에요. 실시간 방송이 전혀 아니기 때문에 전략을 장중에 드리기 어렵습니다. 자, 근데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에는 전략을 드렸어요. 잠깐 보실게요. 자, 오늘 18일이잖아요, 여러분들. 자, 보세요. 12월 18일 로봇 대응 전략. 자, 지금 이렇게 솟을 때 제가 여러분께 빨리 녹화를 해서 드렸습니다. 왜냐면 글로 적는 거는 빠르게 드릴 수도 없지만 잘 안 보시거든요. 자, 보세요. 제가 뭐라고 하는지. 자, 클로봇 신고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신고가 나올 때 어떻게 해라? 자, 일부 분할로 매도하세요. 지금 엄청 양봉이 띄어지죠? 자, 다시 한번 70,700원 돌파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윗꼬리가 또 달린다는 얘기는 여기서 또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온다는 얘기죠. 자, 여러분들, 자, 70,700원 이상에서 호가 단위로 10%씩 좀 걸어 두시고, 자, 그리고 70,000원에서도 걸어 두시고, 어떻게 하시냐면, 자, 70,000원, 예를 들어서 5주, 자, 70,100원 5주, 71,000원 5주, 이런 식으로 호가 단위로 조금이라도 높은 가격에 팔 수 있게 걸어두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셨죠, 여러분들? 제가 호가 단위 매매로, 자, 그게 뭐냐면 조금이라도 높은 가격에서 팔려고, 자, 이건 예를 들어서 뭐 갖고 있는 수량에 따라 다르겠죠? 만약에 오늘 30%만 팔 거야. 그럼 100에서 30%면 100주 갖고 있으면 30% 얼마에 30주죠. 그거를 5주씩 나눠서 쭉 걸라는 얘기였어요. 자, 그리고 제가 뭐라고 합니까? 윗꼬리 달릴 거고 차익 실현 매물 나올 거다라고 하면서 말씀을 정확하게 전략을 드렸어요. 자, 30% 챙기신 분들은 뭐예요, 여러분들? 현금 갖고 계셔야죠. 현금을 안 갖고 계시면 도대체 지금처럼 시장의 혼조수에서 어떻게 살아남으실 수가 있습니까? 자, 현금 바리바리 모으셔야 돼요. 지금 시장 계속해서 앞으로도 폭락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연이어 미증시가 폭락하는 이유가 있잖아요. 자, 오늘 영상 정말 중요해요. 클로봇 크게 나왔다고 해서 사실상 상승 아닙니다. 자, 다시 꺾어주는 모습이 나오죠. 상승은 랠리다라고 해서 계속해서 상승되는 양봉 양봉이 나와야 되는데, 자, 보시는 바와 같이 또 음봉 출현하고 있고요. 자, 지금부터는 그리고 로봇주가 시간과의 싸움일 수도 있어요.
어제 미증시 또 급락 나왔고 로봇주들 빠졌고 기술주들 빠졌습니다. 자, 그럼 이제 다시 오르긴 오를까? 네, 오를 겁니다. 자, 그럼 오른다면 얼마까지 오를까? 자, 이거 알아보고요. 향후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주식은 처음도 대응으로 시작해서요. 끝도 대응으로 끝나야 됩니다. 가만히 계시면 안 된다. 자, 클로봇은 로봇주죠. 근데 향후에 오를 수밖에 없는 장기 투자하시면 크게 여러분께 수익을 안겨다 줄 수 있는 종목은 로봇입니다. 자, 그야말로 대세다라는 말씀을 드릴게요. 자, 결국은 뭐죠? 이제 AI 시대, AI와 뭐가 같이 가죠? 로봇이 같이 가죠. 자, AI 두뇌 역할이 바로 로봇이 AI의 두뇌로 들어가게 되는 거잖아요. 자, 우리가 일상생활에 이제는 로봇이 모든 걸 감당하게 될 일이 산업 현장이나 공장에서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 일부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결국은 갈 수밖에 없는 종목, 장기 투자하면은 엄청나게 여러분께 돈비어락을 안겨다 줄 수 있는 종목은 로봇주입니다. 자, 장기 투자하자. 1, 2년이 아니고요. 복리의 힘을 빌어서 몇 년씩, 5년, 7년씩 투자를 하시는 분이 투자를 하시잖아요. 여러분들 지금 4만원, 5만원, 7만원, 8만원 이런 주가들이 나중에는 어디까지 올라가겠어요? 자, 적어도 5배 이상은 올라갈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자, 장기 투자하세요. 장기 투자할 수 있는 종목이라니까요. 몇 번을 말씀드렸어요. 떨어지면 떨어지는 거구나 라고 생각하고 막 신경 쓰지 마세요. 어차피 오를 거니까. 자, 대신에 사줄 자리 타이밍을 노려서 사주자. 완벽하게 최적의 바닥은 아니더라도 우리가 자, 무릎에서 잡아서 어깨에서 팔라는 주식이 격언이 있잖아요. 자, 무릎에선 잡아야죠. 자, 타이밍 보고 차트 보고 분석해 가면서 살살살살살 사줄 자리에서 모아가면서 분할 매수하세요. 자, 그리고 지금 시장이 계속해서 혼조세잖아요. 내년에 또 급락 때릴 수 있다고 하잖아요. 자, 그러면 그때 뭐 있어야 돼요? 현금 있어야 된다니까요. 현금이 있으면 시장이 폭락이 나올 때 어떻습니까? 쓸어 담죠. 왜죠? 마이너스 50% 되는 종목을 만약에 원금까지만 회복해도 50% 시장에 올라오면 벌고 들어가잖아요. 기본적으로. 여기서 더 올라가면 7, 80%도 벌 수 있죠. 자, 누군가가 패닉 셀이 나올 때는 우리는 원래 사야 되는 타이밍이잖아요. 주식으로 몇 억을 벌었던 사람들은 다 이런 분들이에요. 그래서 항상 여러분 클로버뿐만 아니에요. 다른 종목들도 욕심을 버리세요. 제가 그래서 지난번 영상에서도 이날 상한가 가까이 왔을 때 뭐라고 전략 드렸어요? 팔아야 된다. 3, 40% 팔아라. 수익 욕심 부리지 마라. 우린 투기하는 게 아니고 투자하는 거다. 자, 다시 3, 40% 팔고 현금 3, 40%가 있어야 주도주를 잡거나 또는 떨어지는 라인에서 현금을 잡거나 시장이 폭락할 때 쓸어 담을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가 있다. 그런데 이렇게 수익 줄 때마다 팔지 않고 더 갈 거라고 욕심부리고 갖고 계시면 물려버린다라는 표현을 썼잖아요. 기억하시죠? 한번 확인하고 갈까요? 자, 보실게요. 제가 12월 10일 장중에 분할 매도 전략 영상을 만들어서 띄었어요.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에 보세요. 자, 12월 10일이었잖아요. 여러분들. 장대양봉 나오면서 29% 상한가 직전까지 상한가 간 거죠. 자, 근데 제가 뭐라고 라이브로 말합니까? 보세요.
자, 주주님들 현재 클로봇 상한가 가까이 가고 있어요. 자, 일단은 어떻게 하시냐면, 자, 65,300원까지 찍었죠. 자, 65,000원에서 65,300원 사이에 한 10% 매도하시고요. 자, 그리고 상한가 금액이 얼마죠, 여러분들? 66,000원까지 걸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국은 뭐죠? 움직였습니다. 그럼 뭐죠? 분할 매도하세요, 여러분들. 자, 이렇게 올라갔으면 당연히 또 눌러주는 자리가 나올 거기 때문에 수익 줄 때 현금 보유합니다. 자, 그래서 클로봇 결국 더 제가 장기적으로 볼 수 있는 종목이다 말씀을 드렸지만 분할 매도해서 수익 실현하시면 일부 분할 매도한 걸로 조정 나올 때 또 사줄 수가 있고, 시장 급락 나오거나 폭락 나올 때 현금을 보유하셔야만 여러분 계좌가 수익으로 돌아갈 수 있는 기회라는 걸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는 안전하게 투자하는 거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자, 65,000원 그리고 66,000원 사이에서, 자, 비중에 따라 다르겠지만 10에서 30%까지 분할 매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셨죠? 제가 이거 라이브로 영상을 촬영을 해서 바삐 이날 상한가 가까이 가길래 올려드렸어요. 자, 전략을 갖고 움직이시고 대응 잘 하셔야 돼요. 클로봇으로 벌써 30, 40% 상한가 먹으신 분들은 여기서 올라올 때, 자, 여유있게 다른 또 주도주를 자 드렸어요. 뭘 드렸습니까? 천일고속이라던가 동양고속을 드렸어요, 제가. 자, 천일고속 계속 올라갔잖아요. 오늘도 9% 넘는 상승이 나왔고요. 자, 그리고 동양고속도 보세요. 이렇게 올라갔어요. 자, 보세요. 12일 날 제가 팔고 나서 현금으로 이제 다시 다른 종목을 단타를 좀 쳐보자라고 해서 이날 쫓아 샀어요. 자, 그런데 이날 가격이 7만 원대였거든요. 67,000원, 13만 원. 자, 며칠 동안 단 일주일도 안 돼서 5일 동안 이렇게 날라갔어요. 13만 3,600원. 왜 이렇게 날라갔어요? 자, 천일고속, 동양고속 갑자기 오른 이유가 바로 서울시에서 재개발 얘기가 나왔고요. 이 재개발 때는 땅 있죠. 이 땅에 천일고속, 동양고속 땅이 있잖아요. 어마어마하게. 자, 그래서 이렇게 올랐잖아요. 이런 거 다 이슈에서 테마로 단타를 잡는 거예요. 자, 이틀 연속으로 60% 먹고 나왔고, 제가 여러분들께 늘 말씀드리죠. 자, 주도주가 얼마나 많냐. 시장이 폭락이 나와도 오르는 종목들이 있었다. 그러면서 제약바이오주도 많이 추천을 드렸고, 그죠? 지금도 제가 계속해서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소통방을 입장을 하시면 되고요. 소통방 입장하시는 분은 뭐예요? 방법은? 위에 번호가 있으시죠? 빠르게 숫자 7번 남겨놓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 링크를 문자로 보내드릴 건데,
좀 아쉽게도 소통방이 잘 안 간대요. 그리고 들어오신 분 몇 명 안 돼요. 왜죠? 지금 뭐 사기 리딩방 이런 게 너무 많으니까 링크가 가면 잘 클릭하기가 두려우신 거예요. 저도 그 마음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냥 문자로 요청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문자로 단타를 매일같이 시가에 베팅하실 수 있도록 아침 8시부터 10시에 장중에 집중하시면 문자 가는 걸 보시고 사시면 됩니다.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팔라고 할 때 파세요. 여기 욕심 부리고 기다리지 말고 단타는 말 그대로 목표가 지정한 금액에서 욕심을 부리지 않고 따라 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자, 단타를 매일같이 하루에 한두 개 정도 보내드리는데 뭐 두 개 보내는 날도 있지만 못 보내는 날도 있어요. 그러나 하루에 한 개씩은 꼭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 번호로 단타방이라고 남겨주세요. 자, 그냥 단타라고 남겨놓으시면 되고요. 제일 중요한 거 뭐다? 8시에서 10시에 오는 문자를 잘 집중하셔서 사도록 하겠습니다. 목표가에 미리 지정가로 겁니다. 아셨죠? 지정가에 걸어 두셔라. 개인 또 못 팔았다 이러지 마시고요. 아셨죠? 자, 위 번호로 단타라고 남겨놓으시면 내일부터 보내드릴 겁니다. 근데 중요한 건, 자, 좋아요 한 번씩을 꼭 눌러주시고, 자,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구독을 꼭 눌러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구독자 이벤트로 원래 시작을 한 겁니다. 자, 좋아요, 구독 누르시고요. 자, 다시 본론으로 클로봇 어떻게 장기 투자하시는지 말씀드릴게요. 집중하실게요. 자, 현 정부에서 부동산보다는 주식을 부양시키려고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주식 쪽으로 엄청난 개미들도 들어오고 기관들도 들어오고 있죠. 그래서 실제 코스피도 5천 간다라는 이야기, 6천 간다는 이야기도 나왔는데 저는 가능할 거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자, 결국은 우리가 투자를 뭘 하셔라? 지수에 투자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여러분들 망하지 않으려면 딱 두 가지만 지키시면 돼요. 종목 선별을 잘 하시는 거예요. 망하지 않을 종목, 성장할 종목, 가치주. 이런 종목을 일단 선별하시고요. 자, 두 번째, 장기 투자하시는 거예요. 떨어진다고 팔고, 자, 올라간다고 또 쫓아 사고 이러지 마시고요. 올라가면 여러분들 쫓아 사시잖아요. 오른다 오른다 등에 업죠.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딱 털기가 나오죠. 개미 털기. 그죠? 그러면 또 물리면 또 어떻게 하죠? 상대적으로 아, 떨어지네 떨어지네 또 팔아버려요. 자, 그리고 이 종목에서 또 다른 종목으로 갑니다. 이렇게 왔다 갔다 하지 마세요. 자, 여러분 종목이 지금 클로봇이죠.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클로봇에 대한 독립적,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독점 이런 부분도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죠. 자, 결국 클로봇은 갈 거예요. 그런데 제일 중요한 건, 자, 망하지 않는 종목, 두 번째 성장 가치주전. 얘가 우량주예요? 우량주 아니에요.
우량주에 투자하시는 거는 그야말로 정말 조금 조금씩 먹으면서 정말 길게 투자하시는 거고요. 이거는 성장 가치주예요. 자, 그리고 지금 딱 단 두 글자죠. 로봇주가 앞으로도 대세예요. 그럼 장기 투자 가능한 종목입니다. 자, 그럼 종목 선별은 정말 잘하셨다. 자, 두 번째, 일희일비하고 떨어질 때 막 또 막 팔아버리고 올라가면 쫓아사고, 아니면 떨어질 때 어떻게 합니까? 또 막 바닥이다라고 이렇게 하지 마시고, 자, 원칙과 기준을 정해서 하세요. 자, 5만원까지 장대 양봉 솟았네. 자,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눌러주고 갈 수 있다는 게 충분히 여지가 있죠. 주식을 바닥을 어떻게 압니까? 바닥을 알 수가 없죠. 제가 주식 20년 하는데 저 바닥을 알 수 없다고 항상 말씀을 드려요. 자, 경솔하게 주식하시면 안 되고, 자, 떨어졌어. 그럼 55,000원에서 10% 사세요. 자, 또 떨어지네. 그럼 여기서 사마죠. 10% 또 사세요. 100만 원이 있으면 이런 식으로 분할 매수 하시는 거예요. 그런 평단도 확연하게 낮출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떨어지는 칼날을 받지 말아라는 말을 왜 하죠? 떨어지는 추세에서 사는 게 아니고요. 상승이 나올 것 같은 시그널을 터졌을 때 사는 거예요. 결국은 뭐죠? 요 앞에서 사는 거죠. 자, 이 앞은 어떻게 판단합니까? 지지 라인에서 사주는 거예요. 지지 라인 상승 초입에서. 자, 그거는 뭘로 알 수 있어요? 보조 지표를 활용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거래대금이 붙어야겠죠. 제일 중요한 거는 그러면 차트를 보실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요 직전에서 차트가 보조 시그널이 나오네 이러면 아, 사줘야겠구나. 자, 이 라인에서 항상 21선에서 반등이 지금 나왔잖아요. 그죠? 자, 그리고 올려버렸어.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장대 항목이 갭상승하는 날은 갭을 매로 또 내려올 거란 말이에요. 적어도 55,000원에서 50,000원에서 이런 기준을 정하시고 조금씩 사는 겁니다. 왜죠? 어차피 장기 투자할 건데. 그리고 여러분 복리라는 힘을 믿으세요. 자, 원금이 여러분들 1,000만 원 있어. 자, 그런데 1년만 투자할 거야. 이렇게 얘기했어. 그럼 100% 수익이야. 그러면 1,000만 원에 이자가 100%는 얼마예요? 1,000만 원이잖아요. 2천만 원이죠. 1,000만 원 고작 벌었어요. 자, 그런데 내가 몇 년을 투자하잖아요. 원금 이자 합쳐서 2천이 됐잖아요. 이 2천을 그냥 그대로 투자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내년 후년에 봐봐요. 2천만 원이 또 100%만 수익 나도 딱 100%만 수익 나도 얼마예요? 4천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1년 더 기다렸는데 3천이 이자가 붙은 거예요. 자, 만약에 3년 투자했어요. 4천이죠? 이게 또 100% 수익 나면 얼마입니까? 8천이에요. 자, 이렇게 바로 원금과 이자가 내 원금이 되는 원리. 이게 바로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뭐예요? 복리의 힘이에요. 자, 장기 투자하시면 5년, 10년에 투자하라 이런 얘기 누가 합니까? 존니라고 한 겁니다. 존니 이분이 우리나라의 워렌 버핏이잖아요. 이 주식으로 엄청나게 돈을 많이 버신 분이에요. 자, 이분이 투자 방법이 뭔지 아세요? 가치주, 성장주, 망하지 않는 종목을 찾아서 10년을 투자하신대요. 수천억을 버셨잖아요. 자, 결국은 뭐죠? 올라갈 거라는 확신이 있는 종목만 찾아냈다 이러면 그냥 장기로 묻어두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분도 현금이 필요할 거 아니에요. 중간에 이런 구간에선 또 일부는 분할 매도합니다. 자, 분할 매도하라는 이야기는 심리적인 안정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 여기서 팔았어. 30, 40%도. 그럼 떨어져. 그러면 또 살 수 있는 현금이 있어야 되는데 존니 선생님처럼 저희가 현금이 많은 게 아니잖아요. 일부 팔고 계속해서 떨어지면 기준 정하고 사고 이런 식으로 10년을 투자하면 여러분 5천을 50억도 정말 만들 수 있어요. 이렇게 만드시는 거라고요. 저도 6년을 최장적으로 투자를 해봤는데 아니죠. 정확하게는 5년 조금 넘게 투자했는데 하나금융지주로요. 5천만 원 안 되는 투자금으로 4억 7천을 찍어봤어요. 중간에 팔기도 물론 일부 팔았지만 자, 하나금융지주 제가 지난번 말씀드렸죠. 저가 저평가됐다라고 생각해서 망하지 않는 종목, 성장주일 거라 생각하는 종목을 찾은 거예요. 제 나름대로 기준을 정하고. 자, 근데 하나금융지주가 여러분 정말 어떻게 올라갔냐면요. 자, 보세요. 제가 약 5년 가까이 투자를 했거든요. 연봉으로 볼게요. 바로 이 구간이었어요. 엄청나게 떨어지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 연봉으로 보면 이게 2020년도죠. 자, 얼마까지 떨어졌어요? 이때 엄청 밀려서요. 연 50% 넘는 하락이 나왔어요. 자, 그래서 이때 잡기 시작해가지고 2만 원도 안 되는 주가를 잡아가지고요. 지금 얼마 갔습니까? 10만 원. 얼마 걸렸어요? 5년. 자, 그런데 제가 복리의 힘을 빌렸으니까 얼마나 많이 벌었겠습니까? 자, 그리고 지금도 일부를 계속 보유하고 있어요. 왜죠? 저는 낮은 가격에 갖고 있으니까. 자, 여러분 이렇게 장기 투자하셔야 되는데 사실 장기 투자하는 게 한 번 성공을 제대로 하시면 와, 씨, 이렇게 돈 버는구나를 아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은 현금이 계속 마르지 않은 샘물처럼 현금을 계속 나오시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일부 20, 30%씩 이렇게 신고가 나오고 장대양봉이 솟는 날은 팔아서 현금 챙기고요. 왜죠? 시장은 1년에 한두 번 폭락이 나와요. 그때 다시 쓸어 담아야 되는데 현금 없으면 골로 갑니다. 아셨죠? 자, 이런 장기 투자 한번 제대로 해서 클로봇으로 큰 수익 버세요. 여러분들 큰 돈 버실 수 있어요. 왜죠? 로봇주가 대세라니까요. 대세. 자, 5년, 3년 이상 투자해 보십시오. 자, 대신에 수익 줄 때마다 챙기고 시그널 터지면 또 사주고, 자, 챙긴 돈으로 시장에 폭락이 나오면 갖고 있다가 그런 종목들을 노리시는 거예요. 자, 근데 현금이 없는 분들은 단타를 하실 수밖에 없어요. 왜죠? 현금을 바리바리 모아야 되니까. 자, 그래서 빠르게 위 번호로 단타라고 남겨놓으시면 제가 현금을 보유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니까 문자로 빠르게 단타라고 남겨놓으세요. 아셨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중에 그래도 나는 사기 리딩방이 있긴 한데 보내줘라 라고 하시는 분들 있으면 소통방 입장은 7번을 남겨놓으시면 제가 소통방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하셔자라는 말씀 드리고 일희일비 하지 마세요. 자, 얼마까지 떨어질 때 사자? 55,000원. 안 떨어지면 어떻게 하냐? 뭘 안 떨어지면 어떻게 떨어진다니까요. 여기서 다시 상승 나올 수도 있지만 상승 주다가 또 떨어질 거예요. 왜죠? 많이 올랐어요, 지금. 안 떨어지면 그냥 갖고 있는 것만큼 그걸로 수익을 보시면 되는 거고 다른 종목으로 또 수익 보시면 되는 거예요. 아셨죠? 너무 잔소리처럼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뉴스 기사 안 봐요, 여러분들. 뉴스 기사 보시잖아요. 어차피 정보 주는 게 뭔 의미가 있습니까? 자, 근데 클로봇 종목에 대해서 모르세요? 아시잖아요, 여러분들. 다른 분들 <laughs> 영상 많이 많이 보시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저는 정보보다는 전략을 말씀드리는 거고, 로봇주를 대하는 또 클로봇을 대하는데 장기 1년만 투자 이러지 마시고 단 5천만 원을 한 5억을 만드는 목표로 몇 년이라도 꾸준하게 진득하게 투자를 한번 해보자. 그리고 대응을 꼭 하면서 하자라는 말씀을 드린 겁니다. 함께 하시죠. 자, 함께 하시자라는 말씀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합니다. 고맙습니다.